네, 안녕하십니까, 광닭입니다. 자, 이제 구월이 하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이쯤 되면 이제 가을 농사도 일부가 서서히 마무리되고 이 부가 시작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 부는 아무래도 김장 채소에 관한 걸 테고요. 이 부는 마늘과 양파에 관한 겁니다. 그런데 마늘과 양파는 아시다시피 재배 기간도 길고 월동을 해야 되는 특수한 상황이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이 밭을 만드는 단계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마늘과 양파 재배에 성공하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내용들이 많은 게 바로 이 시기예요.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, 어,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끝까지 내용 확인하시고 마늘 양파 재배 준비 철저히 하셔서 월동 잘하고 수확까지 무사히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마늘과 양파의 재배를 보통 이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드리는데요. 지금 파종과 뭐 정식을 해서 월동을 한 그 기간까지가 일 단계, 그 다음에 월동 이후의 단계를 이제 이 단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 단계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뿌리 활착을 잘 해서 월동을 잘 시킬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밭을 만들면서 그런 일 단계 목적에 충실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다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, 뭐니 뭐니 해도 생존의 문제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게 토양 살충이에요. 보통 마늘 심고 양파 심고서 월동에 들어가기 전에 상당수가 죽기가 쉬워요. 빈자리가 많이 생기니까 땅의 낭비도 이루어지죠. 여러분들이 고생하신 수고도 헛수고가 되죠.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비용의 문제도 손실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토양 살충 단계에서 빈틈없이 해주셔야 그런 손실도 막을 수 있고 나중에 수확을 하시는데 그 수확량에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다음 두 번째는요. 아마 이 뿌리의 중요성이 양파와 마늘만큼 중요한 게 또 없을 거예요. 뿌리가 깊게 들어가서 잘 안착이 돼야 월동을 하는데도 문제가 되지 않고 양분 흡수도 잘 돼서 건강하게 성장을 할 수 있고요. 또 월동 이후에도 과습이라든지 건조라든지 하는 그런 피해가 좀 적습니다. 자, 그래서 땅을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갈아서, 어, 좀 깊게 밭을 준비해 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다음 세 번째, 비닐 멀칭을 가급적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. 자, 그래야 월동을 하는 중간에 냉해를 입는 일도 좀 덜 할 수 있고요. 나중에 월동 이후에 풀이 나는 문제, 그런 것도 좀 억제가 될 수 있고 또 수분이 보호되는 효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재배 편의상 비닐 멀칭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다음 네 번째, 우리가 보통 밭을 만들 때 비료를 쓰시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좀 주의가 필요한 게 있어요. 이 비료를 쓸 때 질소, 인산, 가리가 꼭 들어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가끔 여기에서 실수가 일어납니다. 어떤 실수냐면 보통 질소와 가리는 있는데 인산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이 비료가 추비용 비료이기 때문이에요. 그 인산 성분이 왜 빠져 있냐면 보통 우리가 밑거름을 할 때 이 질소 인산 가리를 보통 씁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인산이란 성분은요, 잘 흡수가 안 되는 성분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분인데도 불구하고 흡수가 잘 안 돼서 땅속에 그 성분이 자꾸 쌓입니다. 그런데 추비를 통해서 그 인산을 자꾸 주면 그 성분이 자꾸만 땅속에 늘어나겠죠. 그러면 염류 집적이라는 현상이 일어나서 농도 장애가 일어나요. 그러면 뿌리가 손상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흙도 건강해지질 못해서 작물이 잘 못 자라게 돼요. 죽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비에서는 그 인산이라는 성분을 빼고 보통 시비를 하게 돼요. 그런데 이제 그 추비용 비료를 막연히 그냥 질소와 가리가 있으니까 밑비료로 쓰겠다라고 사용하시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 뿌리의 발달이 마늘과 양파에 얼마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인산이라는 성분이 뿌리를 만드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근데 이 인산이 없으니까 어떨까요? 뿌리 발달이 저해가 되는 거예요. 방해를 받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월동력도 떨어지고 나중에 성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밑비료를 쓰실 때 인산이라는 성분이 꼭 들어가 있는지, 질소, 인산, 가리를 꼭 다 주고 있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공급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이 마늘과 양파라는 어떤 재배의 특수성, 오랫동안 재배를 해야 된다든지 월동이라는 걸 해야 된다든지 하는 특수성 때문에 이걸 보호해주기 위한, 그 다음에 성장을 좀 원활하게 해주기 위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영양소들이 필요해요. 그중 첫 번째가 칼슘입니다. 이 칼슘을 사용하기 위한 방법, 뭐가 있죠? 바로 고토석회예요. 그런데 이 고토석회는 보통 이른 봄에 이걸 뭐 한 두 달 전에 밭을 한번 갑니다. 최소한 한 달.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. 근데 이게 가을에는 좀 어렵습니다. 날도 덥고요. 비도 수시로 내리고요. 또 어떤 경우는 작물이 심어져 있는 경우도 있죠. 뭐 이걸 수확하자마자 저처럼 이렇게 밭을 갈아서 어, 마늘 양파를 심으려고 준비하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이 고토석회를 쓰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그런 분들은 칼슘 비료를 구입하셔서 칼슘 비료를 한번 뿌려주시는 걸 권해드려요. 그러면 보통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전쯤에 이렇게 한번 흙을 삽으로 슬쩍슬쩍 뒤엎으면서 칼슘 비료를 한번 뿌려놓으세요. 그러면 좋은 게, 칼슘 비료를 써서도 좋은 게 있지만 또 하나 토양 소독에 좋습니다. 여름을 나면서 이 땅이 막 단단하게 빗물에 의해서 뭉쳐 있기도 하고요. 좀 과습해져 있어서 안에 안 좋은 균들이 많은 게 지금 토양 상태예요. 햇빛도 좀 쬐어주시고 신선한 공기가 좀 유입되도록 해주시면요, 이 토양이 건강해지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살균 효과가 생깁니다. 그랬다가 한 사나흘 정도가 지나서 뭐 퇴비 넣고 또 이제 질소인산 가리 또 비료 넣고 토양살충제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밭 갈아서 밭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칼슘 비료 이렇게라도 해서 꼭 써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는 세포벽이 단단해지고 두꺼워진다 그랬죠. 그러면 좋은 점이 병에 대한 저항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 세포벽이 두꺼우니까. 그 다음 두 번째는 조직이 치밀해지기 때문에요. 드실 때 식감이 좋습니다. 양파 같은 거 아삭거리고 아주 식감이 좋아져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단단해지니까 저장성이 길어집니다. 마늘과 양파처럼 저장을 오래 해야 되는 이런 작물의 경우에 칼슘을 꼭 사용해 주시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고토석회 대신에 칼슘 비료 구입하시려고 하는 분들, 어, 좀 전에 제가 밭에 뿌리는 모습 보셨을 거예요. 바로 이 칼마 황제입니다. 칼슘, 마그네슘, 황이 들어있어요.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나머지 두 가지 양분이 마그네슘과 황인데요. 이 두 가지 내용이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. 칼슘은 물론 들어있고요. 뭐 제가 제품에 대한 설명은 따로 안 드릴게요. 이건 제가 지금 마그네슘과 황 설명을 드리면서 충분히 설명이 될 테니까 제품 설명에 대한 건 어, 더보기란 댓글란에 있는 홈페이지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참고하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이 마그네슘이에요. 제가 앞서서 인산의 중요성 말씀드렸죠. 이 마그네슘이라는 게 이 인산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그 인산이라는 것이 흡수가 잘 안 된다 그랬잖아요. 마그네슘이 인산의 흡수를 도와주는 물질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땅속에 인산이 과잉되는, 어, 쌓이는 현상을 막아줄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염류집적을 해결하는데도 도움이 되는 양분입니다. 그 다음 엽록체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 중에 그 첫 번째가 바로 마그네슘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이 햇빛이 부족한 겨울을 나야 되는 이 마늘과 양파에게는 월동을 하는데도 훨씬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마늘과 양파의 뿌리에서는요, 유기산이라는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게 주변에 있는 이 유기물들을 분해시켜서 뿌리가 흡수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유기산이라는 물질이 마그네슘에 의해서 분비가 촉진돼요. 그러니까 양분의 흡수와 이용에 효율적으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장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 마지막, 우리가 보통 마늘이 굵어지고 양파가 굵어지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? 그게 뿌리나 잎에서 만든 양분이 이동해서 저장되는 거예요. 그래야 이게 굵어지죠. 그때 이동되는 양분을 다른 말로 탄수화물이라고 합니다. 그 탄수화물의 이동이 이루어져서 이 마늘과 양파가 비대해지는 거예요. 그 이동과 저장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마그네슘의 사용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들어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.
자, 마지막 세 번째, 황의 역할인데요. 아까도 제가 여기서 어, 칼마 황 이렇게 말씀드렸죠. 이 황의 역할, 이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 땅에 기본적인 어떤 소독의 기능 이런 걸 별도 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별다른 뭐 소독제 안 쓰시는 분들 계시죠. 그런 분들은 이 황을 꼭 써주셔야 돼요. 황의 살균 효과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? 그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아까 마그네슘은 탄수화물의 이동과 저장에 도움을 준다 그랬죠. 이 황이라는 성분은 모든 작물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질소 성분을 양분으로 쓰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질소 동화작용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황입니다. 그만큼 잘 자라는 작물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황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마늘과 양파의 그 알싸한 맛을 내는데 중요한 성분이 바로 이 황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맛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요. 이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칼마황제에 쓰인 이 황 있죠. 이 황이 일반 비료나 뭐 이런 데 쓰이는 법제유황이라든지 하는 그런 황이 아니에요. 여기에 쓰인 황이 식이유황이라는 거예요. 이 식이유황을 흡수한 작물을 우리가 먹게 되면요, 관절이라든지 염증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 바로 식이유황이에요. 그래서 이 마늘과 양파에 그 성분을 흡수시킬 수 있는 식이유황을 썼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어떤 이런 황의 효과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식이유황이 흡수된 마늘과 양파를 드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또 있기도 합니다. 어, 이런 여러 가지 양분들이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잘 챙겨만 주신다면 분명히 그 보답을 수확에서 받을 수 있는 그 중요한 양분들이 바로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 챙기시는 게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풍성한 수확을 위해서 어, 가급적 많은 내용을 좀 적용해서 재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풍성한 수확 응원하겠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